오늘 이 대통령에게 직접 임명장을 수여한 팔십 인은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다양한 국민이 선정됐습니다. 육이오, 사일구, 오일팔, 그리고 십이삼 내란까지 대한민국의 역사적인 고비마다 조국을 위해 헌신한 인물부터 경제, 문화, 스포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세계를 선도하는 국가로 올라선 선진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여러 인물들이 포함되는데요. 오늘 임명장을 수여한 팔십 인의 국민 대표를 김정우 기자가 소개합니다.
십이 삼 내란 사태를 함께 극복하고 빛의 혁명을 이룩한 우리 국민의 대표들이 이재명 대통령에게 임명장을 수여했습니다.
빼앗긴 국민 주권의 빛을 되찾은 팔십 주년 광복절, 국민의 간절한 소망이 담긴 임명장을 건네받아 한없이 영광스럽고 또 한없이 큰 책임감을 느낍니다.
아덴만 여명작전 때 총상을 입은 석해균 선장을 수술했던 이국종 국군대전병원장, 인공지능 알파고와 대결을 벌인 바둑기사 이세돌 씨, 박항서 전 베트남 축구대표팀 감독 등 각 분야에서 이름을 떨친 유명인도 있지만 우리 주변에 평범한 얼굴들도 눈에 띕니다.
안전과 생명을 책임지는 나라, 미래 산업을 주권자인 국민들이 직접 쓴 임명장 통해서 많은 분들이 다양한 의견들을 말씀해
국내 최초 자연임신으로 다섯 쌍둥이를 출산한 부부와 십이 삼 계엄 당일 장갑차를 막은 부부, 오일팔 광주민주화운동 당시 광주 시내에서 가두방송을 한 시민부터 이천삼 년 영등포역 선로에 떨어진 아이를 구하다 다리가 절단된 전 철도공사 역장, 지난 삼월 경북 영덕군 산불 당시 어르신 네 명을
내온 자랑스러운 우리 국민의 얼굴입니다. 이제 지어 주십니다, 여러분.
지난 겨울 광장의 희망의 함성과 함께 태어난 광복둥이,
대피시킨 십 대 아이까지. 이 중 이 대통령 부부와 함께 임명장을 올려둔 국민대표 사 인은 광복군 독립운동가 목연욱 지사의 아들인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생 광복둥이 목장균 씨와 이국종 병원장, 이연수 엔씨에이아이 대표, 칸 영화제 수상작을 만든 허가영 감독이었습니다.
네, 영부인께도 축하의 꽃다발 전해드렸습니다. 자, 이제 대통령께서는 네, 한번 보여주시고요. 네, 여러분.
참여를 신청한 일반 국민 삼천오백 명도 자리를 채웠습니다.
국민의 역량이 곧 나라의 역량입니다. 국민이 잘 사는 것이 대한민국이 잘 사는 길입니다.
행사에는 문재인 전 대통령 부부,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가족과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 등 정재계
자, 그리고 그 옆에 아주
공간이 좀 부족하더라고요.
인사들도 참석했습니다.
아,
다만 국민의힘과 개혁신당 지도부는 조국 전 대표와 윤미향 전 의원의 특별 사면에 항의한다는 뜻으로 불참했고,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도 건강을 이유로
그래서 이제 강
이 시대를 함께 열어갈 국민 여러분.
참석하지 않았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정우입니다.
자, 지금.